어, 모티베이터, 모티베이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행동할 때는 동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냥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연애할 때 제일 열받는 말 중에 하나가 그냥입니다. 뭐냐면 뭐 먹을, 오빠 뭐 먹을래? 그러니까 이제 보통 뭐 어, 넌 뭐 먹고 싶어? 라고 물어보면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이제 얘기하죠. 어, 그러면은 이건 어때? 음, 그건 언제 먹었는데? 그럼 이건 어때? 아, 오빠 그거 너무 느끼하고 살쪄. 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시죠? 그, 그 저도 약간 그 이제 연애하는 친구들에게 뭐가 제일 어렵냐라고 할 때 음식 메뉴 고르는 게 제일 어렵다고 합니다. 근데 이 그냥이라는 말이 어, 긍정적인 뜻으로 많이 쓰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상대방이 그냥이라고 얘기하는 순간 뭐냐면, 자, 퀴즈를 낼게. 넌 나의 마음을 파악해봐. 이런 뜻인 거예요. 네. 그리고 내가 그냥 이라 뭐 그냥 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건 난 너에게 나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 라고 얘기하는 아주 악한 단어입니다. 네. 그래서 주변 옆에 계신 분들한테 꼭 오늘 댁에 가셔서 뭐 먹고 싶어 그냥 아무거나 하시면 안 돼요. 꼭 얘기하십시오. 이게 먹고 싶어 해줄 수 있겠어. 자, 옆에 이, 이야기하십시오. 그냥이라고 말하지 맙시다. 시작. 네. 왜냐하면 그 안에 분명히 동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욕구가 있는데 얘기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 심리학의 유명한 이론이 있죠. 에이 매슬로우라는 학자가 인간의 심리 상태에 대해서 다섯 가지 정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아래에 붙어 있는 원초적인 그 원리로는 생리적이고, 그 다음엔 안전, 그 위에는 애정과 소속, 그 다음에 존경, 마지막에는 자아실현이라는 이렇게 피라미드가 있는 에이 매슬로우의 욕구 곡선이라는 그 이론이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사람이 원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언제 제일 행복합니까? 이 모든 게 다 채워지고 마지막에 본인이 원하는 걸 할 때 제일 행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뭐 이런 의견, 이런 의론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동기부여에는 이제 이건 이제 이런 이제 사람의 욕구에 대한 여러 이론이 있는데, 그냥 저는 요런, 요 정도가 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은 사람의 동기부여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뭐냐면 첫 번째는 하고 싶은 것. 네, 진짜 하고 싶은 게 동기예요. 근데 두 번째는 어, 할 수 있는 것, 이렇게 보면서 동기부여를 할 때, 아, 이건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한번 해볼까? 이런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뭐냐면 해야 하는 것 라고 쓰고 하기 싫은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세 가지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교사라는 포지션, 뭔가 누군가를 돌본다는 거, 어, 뭐냐면 하고 싶은 게 많습니까? 할 수 있는 게 많습니까? 아니면 해야 하는 게 많습니까? 네, 해야 하는 게 많다는 거죠. 네, 어, 오늘은 어, 예레미야 본문을 통해서 교사는 어떤 사람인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양육하는 교사. 이, 이 부분 단지 차세대 교사, 교회학교 교사들 뿐만 아니라 어, 그리스도인들, 누군가를 돌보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네, 우리는 모두 제자를 삼으라는 명령을 받았으니까 우리 모두 교사이죠. 그러면 이 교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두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교사는 어떤 사람인가 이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우리를 교사로 부르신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네, 주님이 부르셨으니까 우리가 알아야겠죠. 자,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교사는 어떤 사람인가. 네, 아까 말씀 잘 해주셨지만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제 예레미야의 상황을 잘 살펴보시면 그 아까 얘기한 에이 매슬로의 모든 욕구 곡선에서 모든 욕구가 지금 다 깨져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결핍 중에 결핍입니다. 사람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예레미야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듣고 싶어하지도 않고 오히려 저항하고 예레미야를 못살게 굴고 조롱합니다. 심지어 어떤 상황이냐면 그를 잡아다 때리고 형틀에 묶습니다. 치욕을 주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경제적으로는 이미 파산입니다. 그러니까 안전하지 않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어떤 것도 안전하지 않은 상황이 예레미야입니다. 네. 본인이 네, 이거 좋아서 시킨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하라고 해서 했는데 그럼 뭘 좀 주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알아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더 이상 예레미야한테 뭐가 없는 겁니까? 동기부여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이건 보면 어, 우리 인생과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도 어떻죠? 우리도 저기 네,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죠. 네, 느끼십니까? 하나님 우리 부르셨죠? 네, 그러면 이 황금 같은 주일 오후, 이제 연휴가 시작되는 이 주일 오후에 여기 왜 앉아 계세요? 네, 교육위원회 헌신예배라고 지금 다 막 이렇게 참석해 주세요라고 다 들으셨죠? 네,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으니까 여기 앉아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음, 예수 믿다 보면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뭐 예수 믿으나 안 믿으나 비슷한데 인생이 해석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예수 믿다가 제일 열받는 순간이 뭐냐면 해석이 안 될 때예요. 도대체 왜?
그리고 이제 게다가 하나님은 굉장히 야속할 때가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안 들으시는 것 같아요. 침묵하시는 것 같아요. 치욕을 주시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서운합니다. 그럼 성경의 인물들은 뭐 어떨까요? 똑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어보면, 예레, 이렇게 읽어보시면, 잘 읽어보시면 어떤 내용이냐면, 아, 내가 하나님한테 속았어. 내가 하나님한테 발목 잡혀가지고 지금 이 고생을 하고 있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 자기 생일도 막 저주합니다. 보시면은. 그리고 자기 인생에 막 의, 낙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왜 이걸 내가 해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 아, 이럴 거면 나 왜 불렀어요? 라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징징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보시면은 예레미야나 우리나 어떤 사람이라는 겁니까? 똑같다. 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가 이걸 그만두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오늘 이제 읽진 않았지만 그 말씀에 보면 구 절 말씀에 내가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선포하지 아니하면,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라 하면 나의 마음에 불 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함을 견딜 수 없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뭔 얘기냐면 이 얘기예요. 내가 다시는 예수 믿나 봐라. 내가 다시는 교사 하나 봐라. 내가 다시는 뭐 하나 봐라. 교회 안에서 라고 말하는데 영혼이 보이는 거예요. 부족한 게 보이는 거예요. 막 안타까워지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향한 결핍이 보이는 겁니다. 그게 마음이 불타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죠? 그때 이러고 하시죠. 그래, 해야겠다 하는 겁니다. 어, 예레미야는 뭘로 갑니까 지금? 예레미야의 동기부여는 욕구로 가지 않습니다. 자아실현으로 가지 않습니다. 뭘로 가죠? 그 더 높은 단계인 동기부여, 사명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선생님들 너무 참 귀하십니다. 어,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말에 튀시면 안 돼요. 네, 정말 교육위원회 늘 명단 줄어들 때마다 제가 마음이 참 슬픕니다. 네, 자, 네, 자, 꼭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내년에도 함께 합시다. 시작. 튀면 안 됩니다. 시작. 네, 튀면 안 됩니다. 네, 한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주님 오신 그날까지 함께 시작. 네, 함께 합시다. 네, 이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자, 근데 예레미야가 지금 징징거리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어, 이 계속 이 뒤에 본문들을 보시면 하나님이 예레미야한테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예레미야를 달래십니다. 오늘 뒷부분 이십 장 본문 이십일 장 이 뒷부분 읽지 않았는데 뒤에 예수 하나님의 반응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 뭐 이렇게 예레미야한테 뭐라고 얘기 안 하십니다. 그냥 오히려 어떻게 하십니까? 그냥 소망을 얘기하시고 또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같이 하십니다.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인생에 사명이라는 마라톤을 뛰고 있는데 세계 최고의 마라토너가 나와 함께 페이스메이커가 되어서 인생의 사명을 같이 뛰어주고 있는 겁니다. 어, 옆에 있어 주는 것만큼 가장 큰 동기부여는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우리 옆에서 사명을 향해 따라가도록 우리 옆에 같이 걸어가시는 분, 뛰어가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어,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한 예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일본에서 트위터를 통해서 유명해진 작가, 지금은 X죠. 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유명해진 작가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 쓴 책 제목이 이렇습니다. 들어보십시오. 렌탈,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의 아무것도 안 한 이야기 라는 <laughs> 괴기한 제목의 책을 썼습니다. 이 작가 이름이 모리모토 쇼지라는 일본의 작가인데요. 출판사에서 출판 일을 하던 이 작가가 퇴사하고 할 게 없는 겁니다. 그래서 결심한 거예요. 퇴사하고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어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냥 놀겠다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시간을 그냥 쓰기가 너무 아까워서 트위터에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시간이 남는 게 시간이다 보니까 제 시간을 빌려드립니다. 사세요 라고 얘기했는데 이천십팔 년도 그 해에만 몇 명이 이 서비스를 이용했을까요? 네, 놀랍게도 천 명 이상 이 서비스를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이제 유튜브에 모리모토 쇼지를 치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 사람들과 함께함으로 인해서 연봉 일억 버는 사람 이렇게 가지고 유튜브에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 모리모토 쇼지의 이야기가 실제로 일본 드라마에서도 방영될 만큼 어, 이슈가 되었었습니다. 근데 요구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뭐가 있냐? 제가 보면서 이런 걸 부탁한다고? 근데 뭐냐면 같이 식사해주기 할 수 있죠? 네, 이혼 서류 접수 같이 하기, 재판 방청. 근데 가장 괴기한 게 뭔지 아십니까? 아, 네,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것도 하나님 부탁하는 거야. 뭐냐? 치질 수술 동행. 네, 이런 거 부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공통점 뭐냐면 치질 수술하러 같이 가는 겁니다. 이렇게 앉아만 있어 달래요. 이렇게 병원 앞에 서달라는 거죠. 어, 근데 보면은 뭘 저런 걸 부탁해 하는 걸 사람들이 부탁합니다. 왜냐? 혼자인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요즘 시대에 혼자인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모리모토 쇼지가 가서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같이 어, 예, 이렇게 가서 재판 같이 방청해주고 식사하세요. 아, 예. 네. 수술 받으러 갑니다. 어, 화이팅! 이렇게 하고 그냥 끝이에요. 이랬는데 어, 사람들이 어, 큰 위로를 얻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 뭘 보는 겁니까? 사람이 옆에 있어 주는 것만으로 힘이 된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좌우에 계신 분들 보시면 어떻죠? 존재만으로 힘이 되죠. 네, 이렇게 보세요. 예쁜 눈으로 보셔야 돼요. 이렇게 아, 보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보세요. 이렇게 예쁜 눈으로 아, 서로의 존재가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네, 사람도 그렇잖아요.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음, 세상을 만드신 분이, 내 옆에 같이 계신 분이 세상에서 가장 강하신 분이고 세상을 만드신 분이고 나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나, 나를 진리로 인도하는데, 바른 길로 인도하는데 나를 닥달하거나 나를 푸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격려하고 나를 일으킵니다. 그런 분과 함께 사명을 걸어간다면 삶은 어떨까요? 네. 그분의 존재만으로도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우리를 교사로 부르신 네, 하나님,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motivator. 네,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는 겁니까? 우리 인생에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진정한 motivator라는 겁니다. 이걸 언제 존재만으로 그 존재만으로 인생의 동기가 부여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언제죠? 자녀가 나왔을 때. 자녀의 존재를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잘 살아야겠다. 그렇죠? 네, 근데 하나님 어떻다는 겁니까? 그분은 그보다 훨씬 더 큰 인생의 사명을 우리한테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옆에 계신다고, 함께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분이 지금 예레미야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이제는 어떻게 하십니까? 신약 성경을 보면 어떻게, 뭘 알 수 있습니까? 그분이 우리 가운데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몸을 입고 우리와 함께하는 motivator 하나님의 별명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네. 누구의 별명입니까? 네. 우리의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별명이죠. 예레미야 그러니까 그 인생의 징징거림을 하나님이 들어주셨죠. 근데 예수님 어떻습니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예수님 하셨, 주로 하셨던 건 무엇입니까? 잘 보세요. 예수님이 말하신 게 있지만 주로 듣는 시간이 훨씬 많습니다. 예수님 뭐 하셨죠? 그 온갖 종류의 사람들의 징징거림을 듣고 계셨던 겁니다. 근데 그분이 뭘 하십니까? 뭐 잔소리 되게 마, 그러니까 많이 하지 않으세요. 보시면 예수님의 가, 이렇게 말씀을 읽어보면 설교 제외하고 사람들과 어떻게 대담한 때는 굳이 몇 마디 안 하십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뭔지, 뭐냐면 그냥 그 옆에 계십니다. 그리고 같이 웃고 같이 울어주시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시간을 보냅니다. 그분과 가장, 그분과 함께 가장 많은 시간을 보냈던 사람이 누굽니까? 제자들입니다. 그들이 나중에 성령을 받고 나중에 어떤 일을 봅니까? 명령을 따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그분의 증인이 되죠. 왜 그렇습니까? 그분의 영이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생각나는, 예수님을 생각하게 하고 경험하게 하는 성령님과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제자들한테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그렇게 그들이 그렇게 살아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 네. 예수님이 이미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마태복음의 말씀 보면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살라고 얘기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살라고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네, 누구를 통해 이게, 형, 이게 누구를 통해서 이게 성취됩니까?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성취됩니다. 약속을 지키셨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존재냐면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와 함께 따라가면 결국 어디를 갈 수 있다는 겁니까? 우리 인생 마지막 결승선에 갔을 때, 아, 우리 인생, 내 인생 잘 살았어. 힘들고 외롭고 괴로웠지만 좋은 삶이었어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그게 누구 때문입니까? 우리의 진정한 모티베이터, 우리와 함께 계신 그리스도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의, 우리 안에 예수님이 우리를 동기부여하시면 우리는 어떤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 존재가 우리가 돌보는 아이들에게 동기부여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존재가 누구라고요? 우리가 섬기는 모든 지체들에게 모티베이터가 되는 겁니다. 내 존재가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날 보면서 다 동기부여를 받아요. 어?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경이로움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우리 안에 계신 우리의 주님이 누구라는 거예요? 진정한 모티베이터, 사명을 향해 우리를 이끌고 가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좀 반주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리 말씀 정리하면 교사는 오늘 말씀 본문은 크게 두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교사는 어떤 사람이냐면 네, 해야 할, 네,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를 교사로 부르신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 인생의 네, 진정한 모티베이터입니다. 네, 누군가를 돌보는 길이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우리 인생을 격려하는 모티베이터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모티베이터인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인생은 뭘로 바뀝니까? 의무에서 기쁨을 따라 사명을 살아가는 인생이 될 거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